오늘은 사도행전 9장 1절로 5절 말씀, 나는 누구입니까? 라는 이런 말씀으로 아침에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사도행전 9장 1절로 5절 역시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9장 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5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멘. 네, 새벽 기도를 이렇게 월화수 하시다 보면 이제 몸이 좀 피곤해질 수가 있습니다. 아마 굉장히 곤비하실 텐데 옆에 분들하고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한번 사랑 인사를 나누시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반대로 대답해 주시죠. 내친 김에 계속 하십시다. <laughs> 여러분, 오늘 저는 아침에 옆에 사람하고 영어로 좀 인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영어로, 우리 산지 이제 오래됐으니까 유창한 영어로 What's your name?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그럼 자기 이름이 뭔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What's your name? 한번 물어보실까요? 이 대답이 어려워요? 쉬워요? 쉽죠? 예, 여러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면 My name is라고 다 얘기할 겁니다. 하나만 더 영어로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질문해 보시죠. 상대방이 그리고 뭐라고 대답하나 이거 대답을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질문을 받고 서로에게, 이 질문을 받고 서로에게 한 번씩 물어보고 대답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뭐라고 질문하시냐면 Who are you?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뭐라고 대답하나 한번 보세요. 상대방한테 해보시죠. 네. 대답이 쉬워요, 어려워요? What's your name은 쉽잖아요. 그죠? 이름을 얘기하면 Who are you? 그럼 뭐라고 대답해요, 여러분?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면 가만히 내가 누구지? 보통 아마 자기 직업을 얘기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이거는 갑자기 물어보면 쉽지 않은 대답이죠. 어떤 직책을 가지고 있을 때는 쉽게 대답할 수 있겠지만 참 낯선 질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물어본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가장 좋은 대답은 Who are you? 그러면요, 죄인입니다. 이게 제일 좋은 대답인 것 같아요, 예수 믿는 사람한테는. 오늘 성경에 나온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오늘 이 성경 사도행전 9장에 회심하는, 예수를 믿게 되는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는 장면, 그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기가 누구였는가 성경이 보여주는 본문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2절에 이 사람이 누굴까? 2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본문이 나옵니다. 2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지금 다메섹으로 가는데 공문을 가져갑니다. 이는 만일 그 도를, 여기서 그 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도죠. 예수를 믿겠다는 그러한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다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잡아올라고, 유대인들 중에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이 있으면 붙들어가지고 전부 다 잡아올라고, 예수님이 주라고 믿는 사람은 다 잡으려고. 이 당시에 사울은요, 사도 바울 되기 전이죠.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개명하기 전인데, 사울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찾아서 다메섹까지 원정 가서 잡아서 가두는 매우 화가 많이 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에게 알려져 있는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모든 사람들도 사도 바울은 똑똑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가말리엘 문하생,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최고의 교육기관을 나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천재입니다. 너무 율법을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믿어지지 않을 때는 가장 예수님을 싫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예수 믿기 전에 누구였는가, 그것을 알려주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 우리가 정말 누구인지 과연 알고 사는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내가 누군지 어느 정도의 답을 다 가지고 삽니다. 아버지이기도 하고 아들일 수도 있고 남편일 수도 있고 어떤 직책의 위치일 수도 있고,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전부 다 이 모든 것은 내가 태어난 다음에 내가 얻어온 나입니다. 오늘 내가 나를 define, 나를 정의하고 있는 나는 전부 다 내가 태어난 이후부터 주어진 전부 나 자신의 모습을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대답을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 알게 되는가? 4절 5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막에 보시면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다메섹으로 열심히 살기가 등등해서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가고 있는데 갑자기 빛이 하늘로부터 흐르는 빛을 비추더니 서 있을 수가 없어 쓰러지죠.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갑자기 빛이 오더니 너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때 5절에 이렇게 질문하는 장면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시 대답하되 뭐라고 물어봐요? 이 사도 바울이 사울이 예수님께 영어로 예, Who are you? 제가 가진 영어 성경의 NLT는 Who are you, sir? 이렇게 돼 있어요. 당신 누구십니까? 라고 딱 물어보면 너무 놀래가지고 그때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안 하십니다. I am Jesus. 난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거 외에는 아무 설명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딱 한마디는 I am Jesus 이겁니다. 더 이상의 기록은 없습니다. 이 순간 사울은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물론 체험도 하지만 그분이 예수라고 말하는 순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바로 알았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알려면 첫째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한번 이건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인데, 내가 누구인지 알려면 먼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아야 합니다. 사울은 자기가 누구인지 알기 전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당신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I am Jesus. 왜 예수님을 먼저 알아야 합니까? 왜냐하면 이분이 이 모든 천지를 지으시고 사도 바울의 한 사람의 생애를 이 땅에 있게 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누구인지 가장 정확하게 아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성가 찬양 중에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하나님을 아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아침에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누구라고 말씀해 주시는지를 깨닫고 발견하는 축복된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내가 누군지 아는 내가 다 있습니다. 내가 정의하는 나, 다른 사람들이 정의해 준 나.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누구라고 말씀하시는가?
오늘 그것을 더 잘 알기 위해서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모세는 어느 날 40년 동안 미디안에서 양을 치다가 호렙산에 올라갑니다. 호렙산에 올라갔다 가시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는 장면을 보고 기이해서 점점 다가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평생 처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말을 듣게 됩니다. 이제 너는 이 백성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가서 출애굽을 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지시한 가나안 땅으로 이 민족을 데리고 나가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이것은요, 모세가 한 번도 꿈꿔본 적이 없는 생각과 계획이었습니다. 얼마나 당황했는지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출애굽기 3장 11절 한 절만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뭐라고 질문하냐면 Who am I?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나는 틀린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도 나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자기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자기를 발견한 겁니다. 주님, Who am I? 내가 누군데 이 백성을 데리고 애굽에서 인도해내는 그런 능력을 내가 행하면서 살 수 있습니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Who am I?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내가 모르는 나의 소중한 정체성이 있다는 걸 오늘 이 아침에 정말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사용하고 싶으신 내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가지고 살고 있는 나라고 하는 나의 정체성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쓰고 싶어 하시는 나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만드신 분이 나를 사용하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태어나게 하실 때 그가 물속에 빠져서 나일강에서 죽을 수도 있을 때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다라는 이름을 따서 모세라는 이름을 지어주실 때부터 하나님은 80년을 기다려왔는지 모릅니다. 결국 모세도 그걸 몰랐습니다. 80세가 되어서 하나님이 알려주실 때 내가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인가 깨닫고 그는 그 길을 나머지 40년을 살다가 주 앞에 갑니다.
사도 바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내가 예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이 그 다음에 누워 쓰러져서 아무것도 못 먹고 쉴 때 아나니아를 성령이 충만한 아나니아를 이 사울의 쓰러진 자리로 보내십니다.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한테 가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 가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귀한 얘기를 해주신 장면이 오늘 성경의 사도행전 9장 뒷부분에 나옵니다. 10절부터 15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저가 자기에게 안수하여, 아나니아가 안수하여 다시 눈을 떠서 보게 하는 것을 환상 중에 이미 기도 중에 보았느니라. 주님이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네가 가면 안다는 것입니다. 13절, 14절, 네, 14절, 13절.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너무 많은 해를 끼친 사람이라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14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공문까지 다 받았으니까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이 사람은 만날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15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 말씀 그대로 사도 바울에게 가서 아나니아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 주시냐면 당신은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하나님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잡아가두면서도 자기가 이방 나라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될 사람이란 이런 꿈을 한 번도 꾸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오히려 잡아가두기에 원정까지 갔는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바울을 어떻게 얘기해 주냐면 너는 나를 세상에 알리도록 내가 택한 그릇이라고 말씀하신다. 하나님을 모르면 내가 누구인지 모릅니다. 나를 지으신 분이 어떻게 쓰고 싶은지 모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들이 부르는 내가 누군지는 압니다.
내 직책도 알고 가정에서 내가 누군지도 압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에 하나님이 나를 누구라고 말씀하시는지 나한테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아침에 기도 제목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한 번도 바울은 내가 누구인지 자기가 알고 있던 것만 가지고 살았지 한 번도 주님이 말씀해 주신 내가 누군지 몰랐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때까지 가말리엘 문하생이라는 명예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율법의 천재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모든 사람의 선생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자신을 그렇게 쓰고 싶어 하셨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정해준 나의 모습, 이것으로 인생을 살다가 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목사, 집사, 권사, 장로, 세상에 나가면 사업하는 분, 사장님, 직원, 교수, 선생, 이런 직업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고난주간을 통해서 나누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과연 나는 어떤 나를 가장 붙들고 살아왔는가? 이번 특새의 주제가 I surrender all. 나는 모든 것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것을 부르려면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아야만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사업가라고 나를 정체성을 가진 사람은 사업하는 일에만 전적으로 투자할 것입니다. 그거 이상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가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시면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해서 결국 주님이 가르쳐 주신 나를 위해서 자기 인생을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도 바울은 사람들이 정의해 준 자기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던 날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를 지으신 주님에 의해서 자기는 깨닫게 됩니다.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동일한 시간을 살아가지만 전혀 다른 인생이 사도 바울에게 시작됩니다. 그날부터 바울은 정말 핍박하던 예수를 이제 전하는 사람으로 인생이 바뀌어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모세에게 주셨던 말씀, 사도 바울에게 주셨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권집사 밴쿠버를 떠나라, 이렇게 직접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여보게 젊은이, 너는 루마니아를 위해 택한 내 그릇이야. 윤승기 전도사님, 터키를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우리 바로 가야 돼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말씀해 주실까 봐 사실 겁나죠. 두렵습니다. 이사야 43장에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정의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누군지 아십니까? 우리는 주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들입니다. 이방인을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아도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실 때 우리가 뭐라고 대답해야 되느냐? Who are you? 물어보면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은 내가 절대로 쓸 수 없다고 말씀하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방황하던 사마리아 여자도 예수님 만난 다음에 자기가 누구인지 알았습니다. 소경 바디매오도 38년 된 병자도 예수님 만난 다음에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상한 갈대처럼 흔들리는 사람도 꺾지 않으십니다. 꺼져가는 등불처럼 보잘것없는 사람도 끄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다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를 부르시고 사도 바울을 부르시던 하나님의 말씀이 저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나는 너를 사용하고 싶다. 나는 너를 쓰고 싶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은 우리를 쓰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대답해야 될 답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오늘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대답으로 오늘 아침을 주 앞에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마음껏 사용해 주십시오. 옆에 분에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Who are you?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냐면 I am all yours. 이렇게 얘기하시든지 복잡한 분은 저는 주님 것입니다. 옆에 분하고 한번 물어보실까요? 영어로 Who are you? 한번 물어보시죠.
여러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내가 누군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모르고 삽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인생을 사용하기 원한다. 하나님의 지으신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서 내 모든 것을 주께 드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용도를 알아야만 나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나를 지으신 주님 다 같이 한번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누구로 살아왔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버지로 열심히 살아오셨습니까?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아버지로 살아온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머니로 살아온 분들 더 큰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회사에서 일하면서 열심히 살아온 분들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내가 있다고. 사도 바울은 몰랐습니다. 모세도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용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꿈도 꿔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저는 아버지로 살아왔습니다. 직장 생활하는 사람으로 살아왔습니다. 어머니로 살아왔습니다. 남자로도 살아왔고 여자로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남은 인생 하나님이 누구라고 말씀하시니 나를 가르쳐 주시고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한번 쓰임받다가 주님 나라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직업을 바꾸라는 말이 아닙니다. 한 번쯤은 정말 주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 이 땅에 왜 보내셨는지 우리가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안에서 나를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를 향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사용하기를 원한다. 나는 너의 입술을 통해, 너의 삶을 통해 나의 영광을 드러내기 원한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지만 하나님, 오늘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내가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I surrender all, 나의 모든 것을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이 귀한 신앙인의 삶에도 하나님 내가 쓰임받다가 주님 나라가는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시옵소서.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여 나를 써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한번 합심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누구입니까? 모세는 호렙산에서 주님을 만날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사람이라는 것을 알지도 못했고 듣지도 못했고 꿈꿔본 적도 없었습니다. 예수 믿던 사람을 열심히 잡아가두며 다메섹까지 가던 사도 바울도 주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는 이방인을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해 주실 때까지 자기가 누구인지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민 생활, 힘든 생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을 만큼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직 다 우리를 모릅니다. 주님이 내가 누구인지 가르쳐 주기 전까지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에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사용하기 원한다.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의 기도가 이 기도가 되게 하시고 고백이 되게 하시고 진심이 되게 하시고 나의 양식과 눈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시간에 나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 내가 무엇을 위해 열심히 달려왔습니까? 나만을 위해 살아온 것, 가정을 위해 살아온 것 다 박수받을 일이지만 하나님을 위해 살아온 흔적이 없다면 내가 주님의 것이니 남은 인생 주를 위해 살겠나이다. 나를 받아 주십시오. 나를 써 주십시오. 고백과 결단이 있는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